오늘 제일 그 황당한 뉴스가 대통령이 지금 동남아 순방 중이잖아요. 캄보디아 프놈펜에 있다가 인도네시아 발리로 이제 넘어갔어요. 근데 이제 요 프놈펜에서 한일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 뭐 한미일 정상회담 다 하고 그러고 일단 기자간담회를 안 했어. 기자들 질문도 안 받고 그거 취재도 기자들이 직접 못 하고 대통령실에서 따로 영상 찍어가지고 뿌려주고. 그러면 기자들은 기대를 하잖아요. 어쨌든 전용기를 타고 여기로 이렇게 이동을 하니까 그 중간에 대통령이 어쨌든 나와가지고 기자들하고 좀 간담회도 좀 하고 사실 한미 정상회담 때는 이런 얘기도 있었고 한일 정상회담 때는 이런 얘기도 있었다 할 줄 알았는데 없어. 그냥 조용히 이제 마치 심야 그 고속버스 타고 가듯이 그냥 각자 자기 자리에서 그냥 차 타고 가는 거예요. 이것도 너무 웃기지만 중간에 그 대통령 전용기 하면 이제 앞쪽이 이제 그 대통령이 있는 쪽이 뒤가 기자들이 있는 데거든요. 앞칸에서 누가 넘어오더니 기자 두 명 따로 불러.
두 명만 찍어서, 콕 찍어서.
채널A 기자하고 CBS 기자 누구랑 누구 대통령께서 잠깐 보잡니다. 그 들어가 그쪽으로. 그런데 1시간 동안 자기들끼리 노가리 틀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졸라 황당하잖아. 아니 기자간담회를 하려면은 나와서 그냥 기자들 있는데 다 하든지 그것도 아니고 따로 두 명 불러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저기 뭐야 수학여행 가는 버스에서 일진이 뒷자리에서 막 야 창석이 너네 이쁘니까 일로 와봐 뒤에 앉아. 이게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어? 이래 됩니까 이게? 이게 너무 황당하더라고.
근데 왜 채널 A와 CBS였을까요?
개인적으로 아는 애들이래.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
개인적으로 아는 애들. 자기가 원래 친한 애들. CBS 기자를 내가 좀 취재를 해봤는데 지금 보도된 걸로는 CBS 기자의 남편이 검사래.
아, 네.
이거는 보도가 됐어요.
네.
근데 그 검사가 이 남편 검사가 원래 이 사시 출신이 아니고 로스쿨 출신인데 원래 뭐 했느냐?
네.
YTN 기자였대. 아 원래 기자 부부였던 거야.
아,
그러다가 얘는 사실 로스쿨 해가지고 변시 통과해서 검사가 됐어.
검사 10으로 왔구나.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뭘 타고 라인을 타고 갈 거냐라고 생각하면 YTN 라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면 CBS 그 기자 부인도 그런 걸 엄청 신경 쓰는 거고.
네.
그래서 CBS 사람들한테 쓱 물어봤는데 그 기자가 원래 유명하대요.
뭐, 어떻게.
그 기자가 무슨 뭐 기자들끼리 뭐 하고 이러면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이런 얘기 실제로 한대.
아, 실제로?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CBS가 이제 크리스찬 방송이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든데 원래도. 근데 그런 애들만 딱 두 명 불러가지고 지금 앞자리 데리고 와서 따로 얘기해 준 거야.
하느님이 좋다 하겠네요. 어? 아니, CBS가 크리스찬 방송인데 지금 하느님이 그런 식으로 살라고 지금 종교를 지금 그 기독교에 대한 얘기를 했겠습니까?
<clears throat> 좀 어이가 없습니다.
역사가 가끔씩 2보 후퇴하고 다시 3보 전진하고 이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저는 그 2017년 탄핵이 중요했던 게 대한민국 한반도 지형에서 남한 기준으로 보수가 훨씬 더 많았던 지형 구조 자체를 진보나 민주당이 조금 더 많게끔 만들어준 일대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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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해방 이후에 60년 만에, 그러니까 60년 만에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근데 부동산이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5년 만에 정권을 뺏겼어요, 민주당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부동산이란 게 그만큼 큰 문제다라는 걸 민주당이 이제 아뜨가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음.
근데 여기 그래서 막연히 여기만 안 되라서 반대표를 줬더니 나라가 어떻게 망가지는지 정말 60년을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CBS고 뭐고 떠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문익환 목사라든지 한반도의 평화와 그리고 민주화를 위해서 몸 바쳐 싸웠던 분들이 전 진정한 성직자이자 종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크리스천들 많죠. 예.
네, 그런 분들 되게 존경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기자들이 지금 들어가가지고 지금 정권에 빨대나 꽂고 앉아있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대한민국 종교계도 60년 전에 돌아간 거예요. 그렇게 의를 거슬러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벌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뭐 개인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가에 가다가 너무 급해서 노상방뇨했다, 이런 사람들이 뭐 하늘에 천벌을 받고 그러지 않습니다.
음, 음,
정말 자신과 인생에 무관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저는 반드시 돌아온다고 봅니다.
음.
박근혜가 나라 개판 만들고 진짜 헌정사상 처음으로 탄핵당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식으로 다 돌아온다고 하는 거예요.
언젠가 돌아온다.
나는 그 기자가 반드시 이름도 공개되고 CBS의 가장 큰 수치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음,
진짜. 인터넷에 그런 거 있었어요. 최근에 모 성직자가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음,
대통령 비행기 추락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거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대통령이 막 코로나 걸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아요.
음.
건강해서 돌아와서 법적 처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무슨 뭐 자연재해라든지 뭐 갑자기 큰 인재를 통해서 대통령이 다치거나 뭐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지 않기 바랍니다.
음, 음, 음.
그가 말했었던 공정한 법과 상식의 원리 원칙대로 절차대로 처벌받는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누적해 놓은 것만 봐더라도.
잘못에 따라서 그만큼만 처벌을 받으면 되는 거지. 예.
그럼요.
앵그리 무미님께서 헬마님 지난번에 국정조사 할 수밖에 없다고 하셨는데 설마 진짜로 설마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 불안하다라고 하셨어요.
네.
사실 오늘 그래서 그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려고 한 건데 합니다. 이거는 그걸 좀 이제 좀 이렇게 긴 시각으로 보면 이런 거예요. 국정조사가 이제 24일에 국회 본회의에 상정이 돼요. 근데 이제 키는 일단은 김진표 국회의장이 쥐고 있지만 워낙에 이 사안 자체는 국민적 의혹이 크고 문제의 근본을 따져달라는 여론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국정조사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이 정도 사안, 이 정도 참사가 벌어졌는데도 국정조사를 안 한다는 거는 국회가 사실은 존재할 이유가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국정조사라는 거는 국정이 제대로 운영됐는지 제대로 했는지를 조사하는 거를 국회가 담당한다라는 게 헌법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안 하는 거는 국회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김진표 이하의 모든 국회의원들이 통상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국민의힘 의원들도 이거는 피하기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 하지만 지금 대통령실 하도 지랄하니까 약간 지금 뻗대고 있는 시늉을 하는데 이건 무조건 합니다. 왜 할 수밖에 없느냐?
민주당 입장에서는 혼자 지금 추진하는 게 아니에요. 169석 가지고 우리가 무조건 통과시켰다 이게 아니고 기본소득당 들어와 있죠? 정의당 들어와 있죠? 그럼 표면상으로는 야3당이 연합을 해가지고 숫자가 얼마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럴 때는 같이 연대한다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당 빼고 나머지는 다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고 주장한다. 이게 1번 명분이고 두 번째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거 이재명 대표가 첫 서명 시작해가지고 서명운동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실 게 민주당이 당원만 100만 명이 넘습니다. 그러면 당원들 기반으로 서명운동을 받아도 100만 넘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민주당 내에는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국정조사 해야 된다는 여론이 워낙 높기 때문에 거리에서 서명운동 받으면 많이들 해주실 거거든. 그러면 아마도 뭐 50만이든 100만이든 이 뭔가 타이틀을 걸 수 있는 숫자가 모이면 그걸로 또 여론을 세게 해가지고 밀어붙입니다. 그러면 국회의원 숫자 되지, 야당 연합이라는 명분 있지, 거기에 국민 여론 없잖아요.
그럼요.
24일에는 무조건 국정조사 통과됩니다. 그 날짜는 앞뒤로 어느 정도 바뀔 수 있지만 국정조사 무조건 통과돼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12월 2일에 예산안이 본회의로 자동상정이야.
네.
근데 민주당이 지금 장외투쟁을 하면서도 예산안 심의에 다 참여하고 있어요. 참여해가지고 막 대통령실 이전 뭐 비용 이런 거 다 깎아버리잖아.
네.
전액 삭감 뭐 이런 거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거 딜 쳐가지고 아마 12월 그 예산 심의에 맞출 거야, 국민의힘이랑. 국민의힘 그거 안 할 수가 없어.
2일이 금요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걸 왜 안 할 수가 없냐면 대통령실도 뭔가 내년에 사업을 해야 되는데 이번 올해 예산은 자기네가 짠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내년에 본격 사업을 하려면 올해 예산을 잘 짜야 되는데 민주당이 압도적 다수당이니까 안 해줘. 그리고 막 대통령실 예산 다 까버리잖아요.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걸 그대로 통과시키면. 그러니까 딜을 칠 건데 국정조사는 어차피 해야 되니까 딜을 이걸로 합시다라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실 아무리 지랄을 해도 그게 일단 예정된 수순이고 그러면 12월 초에 예산안 끝나잖아요. 그럼 바로 국정조사로 전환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만약에 여당이 국정조사안 통과시킬 때 참여를 안 하잖아? 그러면 조사위원이 18명인데 전부 야당 의원이 들어가. 개박살나요. 그러면. 방어가 안 되고 진짜 개박살나는 거야. 그거를 예전에 박근혜 국정감사 때 얘네들이 한번 체험을 해봤거든. 체험판을 맛봤는데 죽을 뻔했단 말이에요. 이 무조건 <laughs> 들어가야 돼. 여당이 들어가서 방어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짜야 되고 그리고 냅두면 기한을 맘대로 짤 수가 있어요. 야당에서. 기한을 뭐 2달 잡아버리면 어떡할 거야. 아니면 뭐 대상. 어느 대상을 조사할 거냐. 그거를 대통령실 막 총리실 막 다 집어넣어. 그러면 어떡할 거야. 개박살 나요. 그러니까 이걸 협상하기 위해서라도 들어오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면 12월에 예산이 끝나고 국정조사 기간으로 넘어가면 이게 언제까지 가느냐? 내년 초까지 갑니다. 연말 연초가 전부 이 입시로 덮여. 그러면 이상민 장관 같은 사람들이 지금은 자기네 겐또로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죠? 못 버팁니다. 제 예상에는. 근데 만약 버티잖아요? 그럼 오창석 평론가 얘기하는 대로 뭐 어떻게 되느냐? 정권이 같이 날아갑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택이에요, 결국에는. 이게 1월 초까지 가죠? 그리고 이상민 막 삽질한 거 나오고 막 대통령 그날 일정 막 분단위로 막 다 나와. 이러면 그 다음에 뭐가 되느냐? 특검 가야 돼요.
그럼 특검 가면 내년 상반기 이걸로 쫙 덮이는 거야. 이 구상이 아마 민주당 지도부가 갖고 있는 구상일 것이다. 지금 당장 막 시원하게 막 쫙 하고 이런 게는 안 하지만 그게 다 timetable을 짜놓고 움직이는 게 아닐까라는 게 저의 예상입니다. 이게.
민주당은 충분히 그렇게 타임라인을 그려가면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걱정이 되는 것은 제가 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상민 장관을 안 날렸을 경우인데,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보통의 정상적인 정권이라면 박근혜라도 이상민 정도는 날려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이미 날렸지, 이미 날렸지. 응.
어차피 박근혜 같은 경우는 자기 인생만 아니면 상관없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날려요.
음.
장관을 날리면, 예를 들어 장관을 날리고 책임지고 사퇴하고 미안하다고 하면 적어도 국정조사까지는 안 갑니다.
음.
안 가요. 갈 수 있는 명분이 없어.
음.
책임자가 미안하고 사과 사퇴했다고 재발 방지한다고 하고 앞으로 경찰 인력을 이런 축제가 있을 경우에 늘리겠다.
그렇죠. 음.
잘 준비하겠다면 국민들 입장에서 그럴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국정조사까지 하지 않고 조사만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분들이 계속 묻고 더블로 가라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국정조사 옵니다.
음.
조사 왔는데 초단위 분단위 공개됐는데 야,
이상민 장관 막 어깨 두들겨주고 막 괜찮아 임마.
이상민 장관 또 사퇴를 안 시키잖아요.
음.
그럼 특검으로 가는 거예요.
가는 거지.
네.
아.
저는 그래서 그것이 진짜 정권의 명운을 걸 만한 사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작은 것 하나에도 지 친구한테는 명운을 걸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친구, 술 친구한테 걸죠.
예, 국민들한테 명운을 걸어야 될 인간들이 지 친구, 지 술 친구, 지 원래 친했던 후배 이런 사람들한테 명운을 걸고 앉아 있으니까, 또는 지 사진 찍는 거, 지 해외에 가서 코스프레 하는 거, 이따위 명운을 걸고 앉아 있으니까 이 정권은 오래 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예쁘게 나오는 거. 음. 정치평론가 두 명이 앉아가지고 밥 먹으면서 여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laughs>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두 가지죠. 이제 CBS 기자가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들이 이제 관광버스 뒷자리에 불려간, 일진한테 불려간 애들처럼 대통령한테 불려가서 따로 면담 한 시간을 했다. 요 포인트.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국정조사는 할 수밖에 없다. 타임 스케줄이 연말 연초까지 쫙 짜여 있는 그림이다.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제 보시면 임경빈이 헛소리를 했는지 아닌지를 아실 수 있을 것이다. 아, 한번 보십시오. 2주 안에 판명 납니다.
네.